안녕하세요. 사진작가 김정동입니다. 오늘은 프리미어 프로에서 Dehancer라는 플러그인을 이용해서 필름 효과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프로젝트란에 보시면은 New Item 하시고 Adjustment Layer 확인 누르시고 그대로 샘플 영상 위에다가 올리신 다음에 이 치수만큼 딱 클릭을 이제 늘리신 다음에 effect 란으로 들어가시면은 video effect 안에 들어가시면은 보통은 이제 color correction 안에 Luminity color를 제일 많이 쓰셨을 건데 오늘은 이제 필름 emulation 안에 이제 dehancer 이렇게 하시면은 효과가 이렇게 바로 적용이 됩니다. 근데 이 값들을 이제 내가 원하는 세팅 값으로 조절해 주기 위해서는 그 effect control 안에 이제 들어가 보시면은 이제 Dehancer Pro 이 옵션 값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저는 이제 좀 옛날 버전을 쓰고 있어서 뭐 특별히 지금 버전하고 크게 차이는 없는데, 이제 기본적인 이런 옵션 값들이 어떤 효과를 내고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중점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지금 뭐 예전 버전하고 크게 차이는 없기 때문에 중요한 이 film grain 이 부분을 보시면은 이제 여러 가지 옵션 값들이 기본적으로 돼 있고, custom을 해보시면은 이제 필름 타입에 이제 positive랑 negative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필름 카메라를 쓰셨을 때부터 이제 흔히 많이 들었던 이제 positive 필름, negative 필름 이런 말인데, negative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이라이트가 좀 잘 날아가고 contrast가 좀 더 이제 높은 이제 경향이 있고, 이제 positive는 이제 하이라이트는 좀 덜 날아가고 이제 positive에 비해서 그 negative에 비해서 이제 조금 더 부드러운 이제 grain 입자감을 좀 나타내기 때문에 이제 positive 같은 경우에는 이제 풍경 사진을 찍으실 때 아니면은 뭐 정밀 초상 이런 거 찍으실 때 좀 많이 쓰시는 이제 필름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값들을 한번 조절해서 이제 해보시면은 이제 조금 그 입자감이 조금 나타나게 되는데, 이 입자감이라는 거는 이제 보통 그 조금 이미지나 영상에서 이제 대비라든가 톤, 그리고 이제 선명도가 조금 낮으면 낮을수록 이제 그 효과가 이제 더 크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을 좀 감안을 하셔서 이렇게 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film grain 아래쪽 보시면은 이제 halation이라고 있는데, halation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영상에서는 지금 그 광원이 없고 그냥 이제 자연 풍경이지만은 이제 야경이라든가 실내에 이제 조명이 있는 경우, 그럴 경우에는 이제 밝은 광원을 그 주변으로 이제 후광에 이제 빛이 번져 보이는 현상인데, 이제 이런 값들도 여기 보시면은 커스텀으로 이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또 뭐 세팅되어 있는 값들도 있기 때문에 약간 이제 그 실내라든가 이제 광원이 있는 부분에서는 이 halation 옵션 값을 주어서 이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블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적으로 사진이나 영상에서는 잘 쓰이지 않는 용어인데 3D 그래픽을 하시는 분들은 많이 접해 보셨을 겁니다. 이제 이 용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영상을 하시는 분들은 프리미어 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막 같은 데 보면은 이제 폰트에 그 typo의 글로우라는 옵션을 보면 글로우 타입 이래가지고 이제 글자 주변에 이제 막 번져 보이고 막 반짝이고 이런 효과가 있는데, 이제 그런 것처럼 이제 빛이 퍼져 보이는 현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값들도 여기서 이제 뭐 한 번씩 조절해 보시면은 좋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면은 조금 미세하게 차이가 날 겁니다. 하지만 이게 이제 약간 차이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보통 이걸 이제 소프트 효과하고 조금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이 블룸이라는 이 옵션은 하이라이트, 그러니까 최대 노출 영역인 하이라이트 있는 부분만 조금 더 흐릿하게 효과를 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프트 효과는 전 이미지 전체를 소프트하게 만들지만은 블룸은 하이라이트 있는 이 부분만 조금 영향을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 보시면 film damage. Film damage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필름에 손상이 간 건데 이제 먼지가 될 수도 있고 머리카락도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필름의 스크래치 같은 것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값들도 한 번씩 이제 조절을 해보시면은 이제 효과가 이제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미리 세팅되어 있는 값들도 이렇게 적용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vignetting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이제 사진에서도 많이 쓰이는데 이제 주변부를 조금 어둡게 해서 피사체가 조금 더 돋보일 수 있게끔 하는 옵션인데, 뭐 저는 특별히 영상에서는 그렇게 안 쓰고 싶어서 빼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필름 브레스라는 난이 있는데 이 필름 브레스와 밑에 있는 게이트 위버 이게 좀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필름 브레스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이제 필름이 숨을 쉰다. 그러니까 필름이 움직일 때 우리가 이제 필름 카메라라든가 영사기를 이제 보통 예전에 촬영을 하다 보면은 이제 필름이 움직일 때 프레임에서 프레임으로 이동할 때 노출이라든가 뭐 대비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색상이 약간 필름이 이동하면서 이제 떨리는 현상인데, 이제 이런 현상들을 이제 여기 값들을 주어서 이제 조절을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이런 값들은 이제 보통 그 뭐 셔터 스피드가 이제 좀 불안정하거나 그 다음에 이제 필름이 오래되거나 안 그러면은 이제 그 카메라가 오래되거나 뭐 현상 상태가 이제 좋지 않거나 하면은 이런 현상이 이제 도드라지기 때문에 이제 필름 효과의 느낌을 줄 때 이제 좀 더 극대화 시킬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래 보시면은 이제 게이트 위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 보시면은 뭐 미리 세팅되어 있는 값들이 있지만은 이 게이트 위버는 이제 뭐냐면은 이제 필름이 이제 영사 장치 같은 거를 이제 할 때 이제 필름이 아까처럼 이제 필름 브레스처럼 이동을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필름 그 브레스와 달리 게이트 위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필름을 이동을 할 때 모터가 광학적인 그런 문제가 아니라 이제 모터 영상이라든가 필름 카메라에서 이제 모터가 필름을 이동을 시킬 때 필름 스트랩을 잡아당겨 주는데 그때 기기적으로 흔들리는 거를 이제 게이트 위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영사기 같은 거 옛날 그 영상 같은 거 보면은 뚝뚝뚝뚝 끊겨지는 그런 느낌이 있을 겁니다. 요즘 디지털 뭐 카메라라든가 이런 캠코더 같은 데에는 이제 그런 장치가 없기 때문에 연속적으로 부드럽게 이제 되지만은 그 예전 필름이라든가 영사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제 보시면은 이 기간이라든가 XY축으로 많이 흔들리고 하기 때문에 이런 값들을 이제 조금 주면은 이제 느낌이 좀 더 이제 이미지가 흔들리거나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 필름 브레스와 게이트 위버 이 두 값을 잘 조절해 보시면은 이제 좀 더 효과가 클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색감적인 부분인데 이 필름이라는 영역을 또 클릭하시면 프로파일에 여러 가지 필름 값들이 나오게 되는데 자기가 원하는 필름 스타일대로 뭐 이런 프리셋들을 한 번씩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아그파 XRS 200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 값들을 이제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약간의 색감 차이가 또 느껴지시죠? 그래서 이 부분은 개인적인 차이기 때문에 한 번씩 이렇게 조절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아그파 XRS 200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필름을 구하기도 어렵지만은 86년도인가? 86년도부터 96년도까지인가? 아마 그 정도에 생산됐던 거고, 뭐 지금은 구할 수도 없고 그 이후에 나온 게 아마 그 옵티마 200이라고 이제 나왔던 건데 그것도 아마 단종됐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구할 수 없는 이런 필름들을 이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시뮬레이션 할 수 있으니까 뭐 꼭 다 맞는 건 아니지만은 자신의 카메라라든가 영상 찍은 걸로 이제 세팅 값을 조금씩 달리 해보면은 원하시는 느낌을 충분히 내실 수 있으시니까 한번 이 프로파일을 한번 여러 가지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프린터 이 부분도 프린트는 말 그대로 이제 출력을 하는 부분인데, 이걸 영상을 최종적으로 이제 내보내기 전에 이런 프로파일들을 이제 영상 값들을 이용할지 아니면은 뭐 인쇄를 하는 그런 느낌으로 할지를 이제 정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여기 보시면 저는 이제 후지 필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보면은 이제 약간 느낌이 좀 달라졌을 겁니다. 이렇게 색감도 달라졌는데 이 부분에서도 이제 흰색이라든가 그 다음에 노출값이라든가 컨트라스트를 다 조절할 수 있는데, 이런 값들을 조절하다 보면은 특정 임계값을 넘어가 버리면 이제 탁 색이 튀거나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이라이트가 많이 날아간다거나 암부가 너무 죽거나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생길 때 이제 뭐 하이라이트가 클리핑이 될 때 이제 analog range limiter라는 이 옵션을 한번 켜게 되면은 이제 그런 현상이 좀 덜하게 줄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프린트가 마지막 끝나고 내가 원하는 색감과 이런 필름 느낌을 다 낸다고 했을 때 이 LUT generator를 누르시고 export LUT를 하면은 내가 원하는 이 세팅 값들을 또 다른 프로파일에 적용할 수 있게끔 값을 또 저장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시면은 디지털에서도 필름 느낌을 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효과를 줬을 때랑 안 줬을 때랑 이렇게 느낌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한 번씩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차이가 날 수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좀 유료이지만은 그래도 뭐 영상을 많이 쓰시거나 안 그러면은 취미로 하시는 분들도 한 번쯤은 뭐 체험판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뭐 포토샵이라든가 라이트룸을 이용해서 프로파일을 뭐 바꾸고 이전하고 하는 부분도 있지만은 그런 부분은 색감적인 부분이고, Dehancer Pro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까처럼 필름의 흔들림이라든가 이제 데미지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까지 다 이제 그 옵션으로 다 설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면은 조금 더 다른 느낌의 영상을 출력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